백은 좋은 거 샀어, 서영아.
네, 맞아.
오래 들어야 된단다.
네.
아유, 그냥 우리 서영이 그래도 브랜드마다 하나씩은 다 있네. 이거 이쁘다, 이거.
비싼 거 좋아해요, 그리고 약간.
그래, 마찬가지야.
<laughs> 네.
엄마도 그래. 자, 요거는 굉장히 좀 캐주얼한. 안녕. 아, 오랜만에 진짜 다시 인사를 하게 됐는데 채널명이 바뀌어서 아마 많이들 놀랬을 것 같아. 채널 이름 바꾼 건 조금 더 엄마처럼 친근하고 또 잔소리 많이 하고 그렇게 우리 친구들한테 다가가고 싶어서 마미선으로 채널 이름을 바꿨고, 오늘 첫 번째로 우리 딸이 이번에 흑백요리사에 나가게 돼서 나가서 산지 한참 됐거든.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보고 딸이 좀 밥도 먹고 그러려고 하거든. 과연 우리 딸이 누굴지. 설마 내 딸이 급식 대가님은 아니겠지. <laughs> 과연 마미선의 딸이 어떤 분이 나올지 같이 가보시죠.
집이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거 같냐, 씨. 칫솔도 칫솔, 칫솔, 칫솔. 잠깐만요. 어이씨. 설거지 해야 되는데, 근데 진짜로.
아휴, 이거 봐. 우리 딸 집에만 이렇게 얘가 이름 되니까. 어?
거기 아니에요.
아니야? 아, 그렇구나. 아, 오랜만에 오니까 나도 바쁘고. <laughs> 그래서 딸 집도 헷갈리네. 여기구나, 여기. 아유, 나무 갖다 놓고 봐. 예, 세상에 이거를 들어가는 입구부터 그냥, 아유, 음식은 잘하는데.
누구세요?
아, 서영아, 엄마. 엄마다, 엄마. 뭘 이렇게 그냥 입구에다 그냥 뭘 이렇게.
안녕하세요, 엄마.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너 저기 뭐 이거 입구에다가 이제 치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뭘 이렇게 싸놓고 그래서 이런 거 좀 정리 좀 해놓고 살으라니까.
어우, 맞다, 씨.
입구에다가 뭐를 그냥 맨날 택배를 시켜가지고.
<laughs>
아이고, 우리 딸 잘 지내.
택배.
신발 어디서부터 벗어야 돼?
신발 여기서부터 벗으시면 돼요.
신발 여기서 벗으면 돼?
네, 여기서부터 벗으시면 돼요.
아니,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번 우리 저기 한번 포옹 한번 해야지. 아유, 저기 우리 딸이에요. 우리 저기 딸이 요번에 흑백 요리사에 나와가지고 오늘 또 계속 옷 까만 거 입고 있는 거야?
흑수저처럼.
그랬구나. 뭐 네가 왜 흑수저야? 엄마 딸인데 금수저지, 다이아몬드 수저지.
<laughs>
네가 왜 흑수저야? 아주 그냥 그거 보면 열불나갖고 제작진한테 전화하려고 그랬잖아. 어디 좀 보자, 집 좀 보자. 세상에 너무 이쁘다 여기. 단풍이 이렇게 지고 그러니까 이 앞에 산이 진짜 기가 막히네. 이 나무 저기 다 갖다가 네가 키우는 거야?
네, 아, 나무 키우고 있어요.
손이 우리 딸이 금손이야.
<laughs>
부지런해야 되는데 우리 딸 이렇게 그냥 부지런했다니까.
음치가 맞네.
너무너무 잘해놓고 사네.
<laughs>
앞에 이렇게 있으니까 서영아, 이게 그냥 숲속에 와 있는 것 같다.
뷰가 좋아요.
뷰가 너무 좋네.
네.
여기 들어온 지 얼마나 됐지?
한 6년 됐나?
6년 됐지.
네.
너 그냥 집 나가서 엄마랑 같이 안 산다고 나가서 걱정했는데 이쁘게 해놓고 사네.
<laughs> 그니까요.
아니 근데 거실을 일부러 이제 탁 이거를 동그란 걸 갖다 놨나 봐.
그니까요. 네. 누구랑 같이 밥 먹을 일이 없으니까 혼자 살아가지고.
아유 세상에. 그러니까 너 진짜 시집은 언제 갈 거니?
아, 시작됐다.
어? 시집은 언제 갈 거야? 너 이제 30인데 나이가 적은 것도 아니고 고개 하나 넘어가는데 얼른 얼른 시집 가야지.
그니까요. 아, 시집 언제 가.
엄마가 볼 때마다 그게 제일 걱정이야. 아유 주방 어디 봐봐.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그릇 쟁여놓고 사는 거 봐.
설거지를 안 해놔가지고.
요새도 이렇게 그릇 사니?
그럼 맨날 사요.
그릇 맨날 사지?
네.
요리하는 사람한테는 뭐 접시가 또 어떻게 한편 보면은 명품 목걸이, 명품 백이지 뭐. 어?
그쵸 뭐. 네.
그러니까 원래 그릇 사는 걸 좋아해요. 얘가 그냥 중학교 때부터 저기 너 그 드라마 그 뭐야 삼순인가 그거 보고는 중학교 때 빵 배우는 학교 갔었잖아.
<laughs> 네. 어, 맞아요. <laughs>
근데 그거를 엄마가 걱정을 많이 했어. 얘가 뭘 알고 저런 거 하려고 그러나.
그니까요.
그런데 중간에 어쨌든 그걸 하다가 말더라.
네.
그래서 내가 너 딴 거 할 줄 알았더니 세상에 또 그냥 계속 요리를 하겠다고. 어머, 우리 딸 이거 봐. 사진 이거나. 이거다 이거다. 장사천재 조사장. 이거 갖고 왔어?
네, 그거 이제 다 나눠준 거.
아예 저기 기념으로.
네.
우리 서영이가 어릴 때도 이렇게 이뻤어. 어릴 때부터 원래 이뻤어. 이거 봐, 얼마나 이뻐. 엄마는 내가 난 딸이지만 어떻게 이렇게 얘가 이쁘고 참 잘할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니까.
<laughs>
다른 저기 저 셰프들하고 찍은 사진은 없어?
셰프들은 없어요. 셰프들이랑 이제 막 친해져서.
예, 누구야?
아빠, <laughs> 엄마.
아, 그렇구나.
<laughs> 아빠랑 엄마.
그래, 내 사진 여기, 예, 그러네.
네, 아빠랑 엄마.
아유, 엄마가 아주 미인이셔.
네.
내가 보니까 너 인스타로 많이 봤는데 너무 많이 놀러 다니고 너 많이 하더라.
<laughs> 많이 놀러 다니고, 네, 맞아요. 네, 술 좋아. 네. 여기 뭐 하나 숨겨놨는데, 여기 술을.
어디, 어머, 얘 어떡하면 이 짝으로 세상에 소주를 이렇게 한 박스를 이렇게 갖다 놓고 이제 순한 술 먹어야지 속 버리면 어떡하려고.
<laughs> 짝으로, 짝으로. <laughs> 빨간 뚜껑이.
이건 어디야 여기?
이게 옷방인데 옷이 좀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옷이 많이 없네.
옷장이 또 있어요. 한 3개 정도 더 있는데.
아, 그래?
<laughs> 네.
이게 다가 아니야? 아유, 우리 서영이. 얘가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녀. 벌어서 또 즐기고 그게 너무 좋아.
즐기고. 써야죠.
써. 모으지 말고 써.
<laughs> 네.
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아, 그니까요.
너무 보기 좋아. 엄마가 못 해봤던 거라.
<laughs>
우리 서영이 가본 나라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어?
저 얼마 전에 뉴욕 갔다 왔는데 좋았어요. 레스토랑을 오픈했었거든요.
뉴욕에다가?
팝업처럼 그 기간 동안
엄마한테 얘기도 안 하고 뉴욕에다가? 그래서 잘 됐어?
잘 됐어요.
돈도 많이 벌었어?
네, 돈 많이 벌고.
그래, 벌어서 쓰고 벌어서 쓰고 그래. 젊을 때 노는 거야.
<laughs>
내 무릎일 때 노는 거야.
맞아요.
인공관절 엄마 무릎 아프다.
<laughs>
엄마, 우리 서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뭐 백이라든가 뭐 그런 거 뭐야? 근데 서영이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조그만 가방 종류들을 좋아해서. 네.
이거 이쁘다, 이거.
비싼 거 좋아해요. 그리고 약간.
그래, 마찬가지야.
<laughs> 네.
엄마도 그래. 백은 좋은 거 샀어, 서영아.
네, 맞아요.
오래 들어야 된단다.
네.
아유, 그냥 우리 서영이 근데 브랜드마다 하나씩은 다 있네.
<laughs> 좋아해요.
<laughs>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아, 여기 밖에 있는데 제일 비싼 건?
아, 제일 비싼 건 밖에다 뒀어? 그치. 제일 비싼 건 모셔놔야지. 얼마 전에 어떤 영상을 하면 어떤 페인트 칠하는 일하시는 나이 드신 할머니 한 분이 샤넬 가방을 일가방으로 들고 다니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비싼 거 아니냐 했더니 소용없대. 내가 들어야 백이지. 그 모시고 다닐 거면 뭐하러 명품백 살 거냐면서. 어디 갔어?
선배님도 약간 그러신가요?
나는 모셔둬. 서영아, 이게 제일 비싼 거니?
제가 돈 벌어서 산 처음 명품백.
이게 첫 명품백이야?
네, 처음 산 거.
그때 옷 장사할 때였나?
네, 옷 장사할 때. 네.
근데 왜 옷 장사다 갑자기 음식 장사로 바꿨지?
아, 계속 음식 장사가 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못 하다가 빨리 돈을 벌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네, 옷 장사했어요.
어. 그래서 옷 장사한 거야? 우리 딸이 장사 천재예요.
<laughs>
손만 댔다 하면 돈을 벌어. 망한 게 없어, 망한 게.
<laughs> 그러니까요.
연애만 좀 잘하면 좋겠어. 결혼 언제 할 거야?
결혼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 그 나왔던 요리사들 중에 잘생긴 사람 많던데, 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우리가 또 요리하는 사람은 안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같이 요리하는 사람 싫어?
네, 부딪히니까 약간.
그러면 개그맨 어떠니?
<laughs> 웃긴 사람 좋아해요. 저는 그분 되게 좋아해요.
누구?
그 피식대학의 이창호.
쥐루라?
네, 너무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걔 장가 안 갔나?
장가 안 갔더라고요.
얼굴 안 보는구나?
아, 저는 약간 얼굴 보는 것보다 재밌고 약간 웃긴 사람 좋아해요.
아, 진짜?
네.
창호 괜찮지.
너무 귀여워요.
다리 좀 놔봐야겠네.
<gasps> 어?
아니, 걔는 너무 너무 thank you지. 이렇게 조금 주긴 아깝다. 우리 딸 주긴 좀 아까워.
<laughs>
아니, 그 옷방 말고 딴 데나 보자. 이런 거는 쓰고는 제대로 놔둬야지.
요즘
그냥 이렇게 놔두면 어떡하냐, 이거를.
<laughs>
어? 예, 이거 저 꽂아놓으면은 전기도 많이 들어가고.
아, 전기 빼놔야 되는구나.
그럼 전기는 쓰고는 빼놔야지. 꼭 반드시 빼놔야 돼.
오.
텔레비전은 엄청 큰 거 보네.
<laughs>
그럼 여기 누워가지고 텔레비전 보면서 자기가 나온 거 본 거야? 어?
네, 저 나온 거 보고 인터뷰하는 거 보고.
네 나온 거 보니까 어땠어?
아우, 이거 큰 화면에서 보니까 좋더라고요.
실물이 훨씬 이쁜데 화면에 약간 머리도 묶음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냥 되게 도시적이고 우리 딸이 되게 세련됐는데 여긴 되게 소박하고 순박하게 나왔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아, 그런 거야?
노렸어요, 그걸.
난 약간 속상하더라고.
<laughs> 참하게 나오고 싶은 걸 노렸어요.
아, 우리 딸이 되게 섹시하거든.
<laughs>
방송 나고 나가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디? 알아봐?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고 되게 많이 그래요.
그랬어?
이름보다는 약간 그냥 비빔밥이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어. 매출이 좀 늘었어?
한 30% 이상은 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거기가 저 예약이 잘 안 되는 곳이잖아.
네, 거기 가게가 좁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가게 늘리지 마.
네.
그 마케팅이야.
<laughs>
가게 괜히 늘렸다가 괜히 또 그러면 그러니까 그냥 항상 거기서 예약만 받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하면서 엄마 이불 좀 잘 펴줄게. 나는 이런 또 꼴을 못 봐요.
저 쿠션이 많아요, 베개가.
왜 이렇게 쿠션이 많아?
혼자 자니까 외로워가지고. <laughs>
끌어안고 자야 되니까 쿠션이 많지. 쿠션이 아니라 남자친구를 사귀어야지.
그러니까.
엄마는 너 누구를 만나도 상관없어. 누구라도 만나. 네가 뭐가 아쉬워서. 창문 열고 환기도 한 번씩 시키고. 이렇게 싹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 이게 뭐냐 이거. 이거 야, 너 이런 걸 좀 정리를 해야지.
정리를 잘 안 하고.
이런 거 정리하는 통이 있어요.
아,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아휴, 내가 진짜 얘가 음식만 잘하지 혼자 살아. 아직 어려. 아직 애기라.
어려요.
자, 불 꺼. 불 끄고 안 쓰는 거는 불을 꺼야 돼. 이건 불 어디서 끄니?
<laughs> 안 해.
불을 꺼, 불을 끄라고. 전기 아껴야지. 불을 꺼.
네, 전기.
아무리 돈 잘 벌어도 아낄 건 아껴야지. 일로 와봐. 이 책은 왜 보는 거야? 너 임신 출산 데일리북 이거 왜 보는 거야 이거?
준비해야 돼가지고 이제.
야, 남자도 없는데 이것만 준비하면 뭐하니?
그 준비.
아직 아기가 아빠 몸에 있다고.
<laughs> 그니까요.
엄마 몸으로 와야지. 이게 맨 음식 관련 책인 거 봐.
네, 요리책들이고.
이 밑에 것만 레시피야?
그거는 와인잔들, 혼자 와인 마실 때 이제 또, 네.
아, 와인잔이 이렇게 있어? 저 뒤에 이거 무슨 뭔 술이 있네? 뭔 술이야 이거? 술을 얼마나 먹는 거야? 야, 그래도 우리 딸이 그냥 책도 많이 보고 제일 좋았던 책이 뭐야?
이거 좀 가을 타는지 자꾸 외로워가지고.
네가 누구든 얼마나 외롭든. <laughs> 이제 29, 30 되니까 기분이 이상해?
진짜.
응.
저는 딱 지금이 너무 좋은 시기가 찾아왔다 생각하는데 이제는 약간 남편으로 만나야 된다.
응.
누구 만날 거면.
응.
다들 그렇게 얘기하니까 누굴 만나기가 무서운 것 같아요, 이제.
응. 그 엄마도 미안하네. 엄마도 보자마자 결혼 얘기부터 했어. 왜냐면 네가 아이를 낳고 싶어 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빨리 낳는 게 아이한테도 좋고 너도 키우면서 덜 힘들거든.
그쵸. 네.
네 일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돼. 네 일에 부담이 되거나 이렇게 걸림돌이 되면은 그 사람은 결혼 상대를.
그니까, 맞아.
엄마는 네가 쫓겨서 결혼하는 건 반대야. 그냥 정말 나이에 쫓기고 뭐에 쫓기고 그러지 마. 그냥 정말 네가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하고 평생 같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정말 간절히 들 때 결혼해야 돼.
아, 맞아요.
알겠지?
아, 없어요.
만나는 남자 없어? 창호한테 전화 좀 해봐야 돼. <laughs>
남자친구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약간 남자들이랑 이제 어울릴 일들이 직원들밖에 없다 보니까 이번에 약간 나가서 또래 친구들 많이 만나니까 아, 좀 만나고 싶다 이제.
그치.
네네, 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래들이랑 잘 제가 어울려 놀 기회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 내 일에 대해서 칭찬해 주고 그런 사람 만나면 너무 좋겠다.
네, 네. 약간 그런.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한 끼 밥상을 차리는 거는 완전 의미가 다르잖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밥을 차려주는 건 제가 너무 잘할 수 있는 일이어가지고 일단 우리 집에 와라.
그래.
<laughs>
그래서 밥을 차려주고. 그거 알아? 얼굴 이쁜 여자랑은 1년 좋대.
그니까
성격 좋은 여자랑은 10년 좋대. 요리 잘하는 여자랑은 평생 산대. 그 여자의 밥을 못 잊는 거야.
어떡해. <laughs> 밥을 못 잊어요.
그럼 네가 제일 잘하는 거 그럼 지금 다 할까? 얼른 가서 밥 먹자.
밥 먹어야 돼요.
어? 제일 중요한 거 밥을 해 먹자. 엄마가 저기 이거 집에서 좀 싸왔어.
어머머, 어머. 어머, 옥수수.
저 토마토하고. 아유, 근데 내가 한 게 얘가 한 거보다 맛이 없어.
<laughs>
근데 또 내 마음이 또 그렇지 않으니까 이것저것 그냥 싸우긴 했는데 반찬을. 그리고 저기 엄마가 엄마 마미 손인 거 알지?
네.
그래서 너 심심하면 먹으라고 엄마 손을 사왔어.
<laughs>
김치랑 이거 싸왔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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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건 빈통이야. 나중에 갈 때.
<laughs> 김치 싸드릴게요.
그러니까 네 음식 좀 싸가려고 엄마 통까지 갖고 왔다, 얘. 엄마 배고파 죽겠어. 네 밥 먹는다고 엄마 어제 저녁부터 굶었어. 이건 옥수수.
밥을 하려면 설거지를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엄마가 설거지 해줄게. 너 그거 해.
응. 음식을 지금 약간 고기를 약간 바깥 풍경 보면서 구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고기 구워 먹게?
네. 고기랑 같이 먹을 수 있게 깻잎을 간단히 좀 쪄가지고 명란이랑 같이 버무려서 네, 한번 해볼게요.
명란이랑 버무려? 엄마가 이 설거지 해놓을게요. 먹는 건 바로바로 저 설거지 좀 해놔. 그리고 알았지?
근데 이게 밥하는 거는 매일 하니까 상관없는데 설거지는 가게에서 맨날 하니까 안 하고 싶어가지고.
바빠도. 어. 그렇지, 내가 알아. 아유, 엄마가 와서 이제 설거지도 매일 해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네가 못 오게 하니까 못 오는 거지 뭐. 엄마 매일 오고 싶지. 네가 누구 닮아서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거지?
저는 약간 엄마가 <laughs> 음식을 못 해가지고 <laughs> 음식을 배운 케이스여가지고.
진짜 엄마요, 이 엄마요?
진짜 엄마가.
또 진짜 엄마도 요리를 못하고 나도 요리를 못하니까.
진짜 엄마가. 아, 이따가 이걸로 드셔야겠다, 식사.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어. 엄마는 손으로도 넷플릭스. 이거 어디서 샀어?
딴 게 아니라 저희 출연자들은 다 받는 거예요.
아, 이거?
네, 흑수저랑 백수저.
<laughs> 야, 이거 흑수저 백수저. 그럼 엄마가 흑수저로 먹을게.
네.
어?
저 이제 시즌2는 백수저로 나가야 되니까
여기다 갖다 놔야지. 당연히 백수저로 나와야지.
제가 백수저로 하겠습니다. 엄마 이제 앉아서 좀 쉬세요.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간장을 이렇게 다 끓여놓거든요, 한번.
알았어, 쉴게.
그냥 국수나 한 그릇 뚝딱 먹으면 되는데 뭘 이렇게, 아이고.
햄무침이랑 이건 제가 직접 담근 김치인데.
김치 네가 직접 담근 거야?
네. 약간 희끗희끗하게 보이는 게 다 갈치거든요. 해산물 많이 나는 도시에서 이렇게 많이 먹더라고요.
어, 맞아. 음식 식재료를 맛보고 찾아다니느라고 전국을 다 돌아다니나 봐.
전국 다 돌아다녀요. 제가 차 산 지 1년 됐는데 지금 72,000km 탔더라고요.
그게 즐겁지?
네, 즐거워요.
내가 보기에 너는 팔자인 것 같아.
요리하는 게 진짜 제일 요리할 때가 마음이 제일 편하고.
어. 좋아하는 요리를 하기 위해서 다니게 되는 여행, 그다음에 뭐 미식, 너한테 다 잘 맞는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게.
앞접시 좀 갖고 와야겠다.
엄마 물 좀 있니?
물 드릴게요.
그래, 물을 좀 다오, 엄마. 딸내미 시켜 먹는 게 제일 좋아. 역시 겹살은 낮에 먹어야 맛있지.
네. 아우. 이거 삼겹살이랑 같이 바질 구워 드시면 맛있어서.
여기다 바질 구워 먹어?
네, 바질을 좀 따올까 봐요.
바질이 있어, 바깥에?
네, 이게 다 밭이에요. 막 부추 뭐 이런 거랑 다 키워가지고. 식물 키우는 거 좋아해가지고.
참, 누가 데려갈지 아까워, 아까워.
<laughs>
이게 뒤집는 타이밍 괜찮아?
네.
물은 안 갖고 왔어?
<laughs>
엄마가 물부터 달라 그랬으면 물부터 줘야지 무슨 고기를 먼저 굽고 있어. 어, 고마워. 장사가 잘 돼서 다행이다만, 아유, 네가 좋아서 하는 일이지만 이게 힘든 일이야. 보통 힘든 일이니 그게.
요리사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그럼 너 어깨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지?
체력적으로. 네, 엄청 직업병이 엄청 심해서 비 오면 손목부터 아파요.
아, 어떡해. 우리 딸 이제 30인데.
<laughs>
젊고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행복해서 좋긴 하지만 그거를 오래 하려면 건강해야지, 그지?
맞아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그 예약이 되게 어렵더라.
근데 예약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열리는데 이번에는 8초 정도 만에 다 마감됐어요.
어. 8초?
<laughs>
한 달 예약이?
이번에 접속자 수가 동시에 접속한 사람들이 55,000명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나 니네 집에서 밥 먹어서 너무 행복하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이 다 뿌려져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먼저 한 점 먹고.
음. 음.
이게 바질이 돼지고기 기름이랑 엄청 잘 어울려요.
음. 음. 야, 바질이랑 먹는 거 맛있다.
이제 깻잎 한번 드셔보세요.
뚝딱뚝딱 이렇게 요리를 잘해.
채소 익힘 정도가. <laughs>
<laughs> 이분하게. <laughs>
이분하게 잘 익힌 느낌. 명란젓이 안 짜다.
네, 이게 속만 이제 갈아 넣고 이걸 볶을 때 약간 맛술 같은 걸로 단맛을 살짝 줘요.
그치?
네.
그냥 명란 먹었을 때 그 짠맛이 안 느껴져. 지금 매장 몇 개 하지?
지금 3개요. 네, 하나 더 오픈해요, 또.
어디다?
백화점 반찬 가게 오픈해요.
그게 다 돼?
<laughs> 지금 그래서 엄청 바빠요, 막.
근데 욕심이 너무 많은 거 아니니 너?
그러니까. <laughs> 욕심 버려야 되는데.
야, 일을 너무 벌리는 거 아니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건 언제 다 해? 그래 몸이 남아나질 않지.
전 좀 잠을 많이 줄여가면서 하려고요.
아, 또 하는 일이 뭐야?
뭐 연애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어떤 남자 만나고 싶니?
남자요? 근데 사실 저는 약간 좀 해주는 걸 좋아해요, 남자들한테.
밥 같은 거?
밥도 그렇고 뭐 걔가 필요하면 금전적인 <laughs> 지원도 해줄 수 있고.
응. 얘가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 힘들게 일한 돈 그냥 꼴랑 엄한 놈한 입에 털어놓을 수가 있어.
<laughs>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좀 해주는 것보다는 약간 받고 싶은 남자 만나고 싶어요.
조심해야지. 응.
아, 누가 나한테 이런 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요즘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걸.
응. 어릴 때부터 워낙 알아서 혼자서 잘하고 네가 다 해내니까 사람들이 쟤는 알아서 잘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또 그게 아니잖아.
네.
우리도 힘들 땐 기댈 곳이 필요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엄마도 그렇거든. 엄마도 다 잘할 것 같지? 엄마도 기댈 언덕이 필요해.
<laughs> 저한테 없는 거니까.
아, 나도 진짜 그런 사람 만날 거야. 엄마는 그게 제일 좀 속상해.
<laughs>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각자 서 있는 거야, 지금은. 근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결혼 생활이라는 게 각자 스스로 잘 서 있으면 그것도 되는 것 같아. 오늘 가야 된다고?
이제 일 가야 돼요.
엄마 그럼 언제 또 봐? 엄마 오늘 잔소리 다 못했어.
<laughs> 엄마 가게에서 봬요.
엄마 가게 가도 돼? 니네 가게 들어가기도 힘들어. 술도 좀 자제하고.
술, 아.
혼!
어?
자, 엄마 대행 서비스 끝났습니다.
아, 예, 그러면 애쓰셨어요.
<laughs> 맛있게 드셨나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엄마 대행 서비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아, 저 너무 좋았어요.
네, 팬이에요.
아우, 제가 팬이죠. <laughs>
어려웠어요, 저도. <laughs> 건강 잘 챙기시고 진짜로 좋은 분 생기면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꼭 챙기기를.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요즘 엄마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좋았어요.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만점에 12점 드리겠습니다.
다른 셰프님 추천해 주신다면?
히든 천재 오빠? 네.
마지막으로 박미선 선배님께 하고 싶은 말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하루 엄마가 돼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